안녕하세요. 논어산책 학이편 배움 사람의 길 제팔 장 군자의 탄생입니다. 먼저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왈 군자 부중즉 불이니 학즉 불곤이라. 주충신하며 무불여기자요 과즉물탄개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 부중즉 불이, 군자가 중후하지 않으면 위엄이 없으니 학즉 불곤이라, 배우면 고루하지 않게 된다. 주자는 이 학즉 불고를 학문도 견고하지 못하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주충신하며 진실함과 신실함을 위주로 하고 무불여기자요 자기만 못한 자를 벗하지 말며 과즉물탄개니라, 허물이 있으면 고치는 것을 꺼리지 말아야 한다. 자, 그렇다면 글자풀이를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군자입니다. 어, 이 문장에서 군자는 리더, 위정자, 지식인, 그래서 그 어떤, 어, 그 통치 그룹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조직의, 어, 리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중에서의 중은 중후하다라는 뜻이고요. 불이는 위엄이 없다. 위엄, 어, 위는 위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즉 불고에서 고는 고루하다. 저는 고루하다라고 해석을 했고요. 주자는 견고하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배우면 고루하지 않다라고 저는 보았고요. 주자는 학문도 고루, 견고하지 못하다라고 보았습니다. 주충신하며, 충과 신은 앞에서도 많이 나왔었죠. 그래서, 어, 충, 진실함과 그리고 성실함을 위주로 하며, 그리고 여기에 무불여기자에서 무는 금지사, 말무와 같습니다. 그리고 불려하게 되면은 뭐뭐만 같지 못하다, 뭐뭐와 같지 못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과즉물탄개에서 과는 허물, 잘못, 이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물, 이것은 역시 금지사입니다. 뭐뭐하지 말아라. 무엇을 탄, 고치기를 꺼리지 말아라. 여기 개는 고치다 하고요. 탄은 꺼리다, 주저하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가 중후하지 못하면 위엄이 없으니, 어, 배우면 고루하지가 않다. 충과 신을 위주로 하며 나와 같지 못한 자, 여기 기는 나죠. 나와 같지 못한 자를 벗하지 말며 허물이 있으면 고치기를 꺼리지 말아야 한다. 자, 그렇다면 내용 전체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중과 배려, 겸손한 말과 행동으로 사람을 대하고 자신이 한 일을 굳이 드러내지 않으면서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며 감정 조절을 잘하는 사람을 인품이 뛰어나다, 훌륭하다, 품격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사람의 인품과 품격은 태도와 자세, 말씨, 겸손과 상대방에 대한 존중에서 나타나지요. 이것은 내면을 채워 위엄을 갖추게 하는데, 위엄의 사전적 의미는 존경할 만한 위세가 있어 점잖고 엄숙함 또는 그러한 태도나 기세를 말합니다. 위엄이 있는 사람은 범접할 수 없는 중후함을 외면에 지니게 되는데요. 이는 뛰어난 외모와 명품으로도 지닐 수 없는 사람의 품격이며 향기죠. 즉, 중후함과 위엄은 군자의 품격입니다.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 말을 함부로 하고 행동이 경망스러우며 약속을 하찮게 여기고 무책임한 말을 내뱉고 대접받기 좋아하며 상대방과 아랫사람을 무시하고 감정 조절을 못하여서 자주 화를 내는 사람이라면 경망스럽고 천박할 뿐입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은 소견이 좁고 아집이 강해 자신만 옳다고 여기는데 서로 잘못과 틀린 것을 알아도 고집으로 일관하며 불통을 견지합니다. 이런 사람이 조직의 리더라면 구성원들은 변덕스럽게 변하는 그의 비위를 맞추려고 애를 써야 할 것이고 인재들은 버틸 수 없어서 나가겠죠. 이런 사람이 공직자라면 국민들은 고통스럽고 국가의 격은 낮아질 것입니다. 군자는 말과 행동에 책임질 수 있어야 하고 배려와 존중이 몸에 배어서 때와 장소에 맞게 행동하여 품격과 위엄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배움을 멈추지 않아야 되겠죠. 배움을 통해 먼저 자신의 부족함과 한계, 고루함을 인지한 후에 자질을 갖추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공자는 배움의 내용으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충과 신을 위주로 하고, 두 번째, 자기만 갖지 못한 사람을 벗삼지 말며, 세 번째, 허물이 있으면 즉시 고치는 것이 그것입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주충신. 자신을 다하는 충과 말이 성실하고 진실한 신은 앞에서도 나왔습니다. 공자는 매번 충과 신을 강조하는데요. 진정성과 성실성이, 성실함이 없으면 악을 행하기 쉽고 선을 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이것은 곧 조직을 와해시킵니다. 군자의 충과 신은 자신과 조직, 공동체, 국가를 견고하게 하는 힘이죠.
두 번째, 무우불여기자. 사람은 환경과 벗의 영향을 받는 존재죠. 어떤 환경에 놓였느냐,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좋은 환경과 좋은 친구를 곁에 두려고 합니다. 자기보다 나은, 적어도 자기와 같은 정도의 사람을 사귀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과 사귀기 위해서는 자신이 그 정도의 사람이 돼야 가능하, 가능합니다. 비슷한 사람들이 어울리기 때문이죠. 자신이 원하는 정도의 사람이 되는 것, 외면의 중후함과 내면의 위엄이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문장에 대해서 그렇다면 자기보다 못한 사람은 벗이 될 수 없느냐, 왜 사람을 차별하느냐 라는 질문을 하는데요. 공자의 교육관에서 공자는 널리 사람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범해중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그 널리 사람을 사랑하다, 여기에서는 많은 사람들, 정말 알록달록한 모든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과 하나 돼야 된다고 얘기하죠? 인한 사람과 하나 돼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친구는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인한 사람을 가려서 사귀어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 과즉물탄개입니다. 허물이 있으면 바로 고쳐야 되죠. 사람은 허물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리더나 위정자의 허물은 세상이 다 알게 되죠. 그런데 허물이 드러났을 때 변명하거나 핑계대며 막는 데 급급하면 허물은 더 커질 뿐만 아니라 살까지 붙어서 나중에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왜곡되게 됩니다. 따라서 처음 허물이 드러났을 때 바로 고쳐야 하죠. 그럴 때 바로 잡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신뢰로 다가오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늘 자신을 닦는 수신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허물이 드러나도 고칠 수 있는 용기와 힘이 생기게 되죠. 훌륭한 인품과 품격은 자신을 바르게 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것은 중후함과 위엄을 갖추게 해서 사람들의 존경까지 받게 되죠. 이 때문에 군자는 주충신, 무우불여기자, 과즉물탄개 이 세 가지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부해야 합니다. 군자는 이렇게 탄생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 팔 장의 내용을 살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왈, 군자 부중즉 불이니 학즉 불곤이라. 주충신하며 무불여기자요 과즉 물탄개니라. 해석도 한번 볼까요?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가 중후하지 않으면 위엄이 없으니 배우면 고루하지 않게 된다. 충과 신, 진실함과 신실함을 위주로 하고 무우불여기자, 자기만 못한 자를 벗하지 말며 과즉물탄개, 허물이 있으면 고치는 것을 꺼리지 말아야 한다. 이것으로 팔 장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시간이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